이승만 대통령 이래 우리나라의 일관된 정책은 뭐냐? 천구백십 년에 체결된, 일본이 강제로 체결된 병합조약 비롯한 모든 불평등 조약은 조약을 체결한 당시부터 무효다. 이게 우리의 주장입니다. 일제에 강점할 때가 강점은 당했지만은 나라는 없어지지 않았다. 이거야. 나라는 그대로 있었다. 다만 주권 행사만 못했을 뿐이다. 일본이 강점했기 때문에 못했다. 이게 우리 생각입니다. 유민 실장이 외무부에다가 저 질의를 했어요. 일제강점기에 우리의 나라가 어떻게 된 형편이냐 하는 걸 물으니까 바로 답이 왔어요. 일제강점기라는 것은 천구백십 년에 이 조약이 원천적 무효이기 때문에 일제강점기라는 게 없다. 음. 그러니까 당연히 국적은 한국 국적이죠. 이인 법무부 장관이 제일 먼저 국회에 와서 한 얘기가 뭐냐면 나라가 없는 게 아니라 나라는 있었다. 정부가 없었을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국적이라는 것은 당연히 나라가 있었기 때문에 한국 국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요, 요새 어떤 분은 조금 술을 자셨는지 조금 혼동이 가서 뭐라고 그랬느냐 하면은 일제강점기에는 우리 국적이 일본이었다. 그걸 질문이라고 하느냐? 당연히 일본이지 무슨 질문이라고 하느냐. 이렇게 오히려 질문하는 사람을 면박을 했는데 사실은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요새 건국절 얘기하는 사람 있죠? 사십팔 년도에 건국했다고. 그럼 우리 스스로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부터 무효고 그 이전에는 유효다. 일본 편을 들어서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일본 지식인들이 호응했으니까 전체 상당수의 일본 국민들이 한국 사람, 한국 정부가 하는 말을 옳다고 지금 하니까 이것은 이제 거의 일본의 정부를 운영하는 사람들만 소수로 남아있을 뿐이지 남아, 나머지는 다 우리 한국 정부의 얘기가 옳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일관되게 주장을 하는데 오늘 이것에 대해서 분명한, 분명한 좀 더 학문적이고 법적이고 더 학문적인 것을 하기 위해서 이런 학술회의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금년이 광복 팔십 주년이고 한일 국교 정상화가 된 지 육십 주년이고 하는 이 금년에 이 학술회의를 하는 것은 더더욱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